제가 이제 오기 전에 이제 숙성을 해놨죠. 냉장고에서 숙성. 숙성을 안 하면 맛이 없죠. 응. 이 상태에서 저희가 또 잡고 또 숙성을 들어가요. 이렇게 해부를 하고 또 숙성이 들어가요. 십이 시간 정도 기준으로 숙성을 한다 보시면 돼요.
이 큰 거에서 이거밖에 못 써요. 로스율이 거의 사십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? 그다음 껍데기, 뼈, 뭐 얘들만 버리는 것만 해도 안에 이제 살점이 있는 얘들밖에 못 쓰니까.
해달라 하면 일단은 조금까지는 해놔야 돼요.
네, 이거는 뱃살 오도로 부분이고요. 에, 이거는 그냥 이제 기름이 많아가지고 여성분들이 좀 많이 좀 좋아하죠. 이 부위는 황새치 뱃살이라는 부위입니다. 어, 요거는 이제 색깔 자체가 희서 어, 식감 자체도 좀 약간 오삭오삭한 느낌의 식감을 가지고 있는 참치 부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참다랑어 날개 부분입니다. 날개 부분이고, 요거는 이제 기름장이 보통 이제 와사비에다가 기름장 찍어서 많이 먹는데 약간 소고기 느낌도 좀 나고요. 생고기 같은 느낌 나서 좀 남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죠. 근데 이 부위는 참다랑어 꼬리살입니다. 꼬리 참치 부위고요. 어, 그냥 식감 자체는 약간 쫄깃쫄깃하고 좀 맛있다고 좀 남자분들이 많이 좀 찾습니다. 이 부위는.